지진! 잠깐만, 지진이면 높은 건물! 잠깐만, 안돼, 안돼! 라두. 오늘 플레이할 게임 자연재해 서바이벌입니다. 지금 제 뒤에 보이는 최후의 섬과 섬을 덮치는 화산 폭발, 섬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자연재해로부터 끝까지 살아남는 게 요 게임의 최종 미션이거든요. 제가 또 생존은 자신 있기 때문에 과감하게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맵 로켓 발사라고 하는데, 오, 오, 왔어 왔어 왔어. 자, 과연 어떤 자연재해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자, 여기 지금 우주선 보이거든요? 여기 저기 타면 되는 건가? 일단 아무것도 모를 땐 친구들 따라다니게. 야야야, 나도 껴줘, 나도 껴줘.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여기 계단 있다. 비켜 비켜, 내가 먼저 올라갈 거야. 비키라구. 여기 올라가지고 저 우주선에 타는 건가? 어? 탈 수도 있고 지금 위로 올라가는 친구들도 있는 것 같거든요. 너희들은 왜 안 타고 올라가? 아, 네가 눌러야 출발하는 거야? 그러면 야, 너 눌러줘. 나 저거 탈 테니까. 여기. 자, 얘네들 여기서 시선 팔렸을 때 빠르게 빠르게. 어, 잠깐만. 어? 뭐야? 출발하는 거야? 유성우? <gasps> 메테오잖아. 하늘에서 잠깐만. 오, 오, 뭐, 뭐가 떨어져, 뭐가 떨어져. 오, 오, 완전 무서워. 잠깐만, 어떡해. 나 올라. 오, 오, 안 돼! 당해버렸다. 죽고 나면 이렇게 최후의 섬에서 자연재해가 떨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거든요. 와, 저 메테오 어떻게 피하는 거야? 지금 우주선이 출발도 못했죠. <gasps> 박살났어. 그래도 지금 여기 몇 명 살아남아 있는 거 보이시죠? 야, 너희들 도망가. 아, 이거 건물 밑에 숨으면 되네. 그거 생각 못했. 아, 아니구나. 어, 이거 유성우는 그냥 로또네? 운이 좋아야만 살아남을 수 있겠네요.
라두.
이번 맵은 서핑 천국. 와우. 나도 저 해변에서 서핑도 즐기고 여기 딱 썬베드에 누워가지고 오렌지 주스처럼 생긴 맥주 한 잔 마시면서 쉬고 싶은데 어떠한 자연재해가 발생할지 모르니까 일단 좀 높은 곳으로 가자. 여기 또 꼭대기 올라가서 상황을 지켜보고 자연재해가 발생하면 그때 최고의 선택을 하도록 할게요. 여기, 어, 야, 밟지 마. 나도 올라가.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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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여기 됐다. 여기서 잠깐만, 너 나랑 커플티인데? 너, 너 그 티 어디서 샀어? 쓰나미, 쓰나미! 이거 봐. 높은 곳으로 이동하라는데 지금 제가 있는 곳이 제일 높은 곳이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신이나, 신이나. 근데 쓰나미 어디서 오고 있니? 어? 헉, 저건가 보다. 저기 온다, 온다, 온다. 쓰나미가 오고 있고 사람들이 여기로 올라오려고 하겠지? 그러면 여기서 길을 막자. 못 올라오게. 오케이, 오케이. 나만 살아야 돼. 일단 여기서 길 막아주고 쓰나미 점점 가까이 오고 있거든요? 오! 코앞까지 왔어. 자, 저 쓰나미 때문에 이 건물이 무너질 것 같거든요? 건물이, 건물이 안 무너지나? 야, 뛰지마, 뛰지마, 무너진다고! 오, 오, 지금 휩쓸려가는 거 보세요. 오, 오, 아, 저기 위에 있는 친구들 안돼! 전부 가루가 되고 말았고. 아야, 좀 뛰지 마. <laughs> 화면 가리지 마. 여기 아래쪽에도 좀 살아남았거든요, 친구들이. 따야! 생존에 성공했습니다. 이번 맵은 모두 함께 파티. 어떤 맵이지? 약간 놀이공원 같기도 하고. 어? 왔어 왔어. 아, 에버랜드니? 바로 담 뛰어넘어버리기 통과해주고, 여기 자이로 드롭도 있고 바이킹도 있고 다양한 놀이기구들, 그리고 여기에 햄버거도 있는 것 같은데. 자, 이거, 아, 이거 타는 게 좋으려나? 탈까? 아, 좀 무서운데? 혹시나 또 쓰나미 올 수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 꼭대기 위에 올라가는 게 안전하니까. 아, 이렇게 올라갈 수 있네. 여기 그러면 일단 올라가. 일단 고지대 확보해. 요렇게 꼭대기까지 올라가가지고 자연재해 뭔지 확인한 다음에 대처하도록 할게요. 화산이 폭발했다고? 오, 씨, 오, 화산 바로 옆에 있어. 잠깐만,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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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어떻게 내려가? 야, 나 내려갈래. 내려갈래. 무서워. 아, 근데 너 어떻게 내려가나? 방, 방법이 없나? 아, 내려갈래. 오, 오, 안 돼, 안 돼. 아, 화산 때문에 죽은 게 아니라 자이로드롭 꼭대기에서 뛰어내려서 사망.
라두.
이번 맵은 트레일러 파크라고, 음, 약간 캠퍼족들이 모여가지고 바베큐 구워 먹고 하는 뭐 그런 곳인가? 요 기둥 요거는 뭐야? 이제 모르겠고. 잠깐만, 지금 먹구름이 지금 드리우는 게 심상치 않은데. 그리고 저 풍선쟁이, 아, 저거 캐시 때문에 탐난다. 야, 풍선 어디서 샀냐? 어? 지금 위로 올라가는 거 안 좋아 보이는데? 이거 백 퍼센트 폭우 아니면 막 뇌우 같은 거거든요? 그러면 건물 안이 안전해. 일단 저기 아무도 없는 것 같으니까 아무도 없는 곳으로 대피해주고. 여기, 어, 잠깐만, 이렇게 좁아, 이렇게 좁아. 아, 너무 좁다 여기. 딴 데로 가자. 좀 넓은데. 여기가 좀 넓으려나? 돌발 홍수! 고지대로 올라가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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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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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시간 없어, 시간 없어. 그리고 얘 못 올라오게 막아버리기. 엉덩이로 찍어 눌러버리기. 오케이. 트롤링 제대로. 어, 얘도 트롤링하네. 야, 올라가 올라가 빨리 빨리 빨리. 미안하다 미안하다. 오케이 오케이. 바로 새치기 해버리기. 그리고 잠깐만, 어, 또 있어 또 있어. 올라가. 잠깐만, 홍수는 어디 있는데? 헉! 지금 바닥이 물에 잠기고 있죠. 아유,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올라가 버리기. 그리고 못 올라오게 여기 막아버리기. 오, 지금 해수면이 점점 높아지고 있어요. 와우, 한 이십 명 정도가 이번에 생존했죠. 이번 맵은 행운의 상점. 음, 어떤 걸 파는 상점이길래 행운의 상점이라고 불리는지 건물 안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내가 일 등이지롱. 빠르게 들어와서 안에 살펴보면 뭐지? 음, 쿠키나 뭐 과자 같은 거 파나 보네요. 여기는 아, 과일도 팔고 그냥 마트인데? 그러면 아무도 안 볼 때 사과, 사과 훔쳐, 훔쳐. 아, 이거 사과 못 훔치나? 까비에.
그럼 일단 나가서 먹구름 있는지 확인해보고, 음, 하늘은 굉장히 맑군. 그러면 뭔가 비나 구름 관련 자연재해는 아닌 것 같고. 오! 화산이야! 화산이야! 저기 화산 생겼어! 잠깐만. 그럼 밖에 있으면 위험한데? 어, 저기 화산 있다니까! 오! 오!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이거 어떻게 내려가? 어떻게 내려가? 어, 안 돼! 아, 아파, 아파, 아파. 아까 전에 보니까 화산 폭발했을 때 화산이랑 제일 먼 곳에 있는 게 안전해 보이더라고요. 그러면 최대한 멀리 이쪽으로 와서 여기 아래쪽으로 내려갈 수 있나? 아래쪽 가능? 안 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나 어디 갔니? 눈 떠보니 어떤 친구의 머리 위에 올라와 있는 클라두. 이번 맵은 해안가 쉼터. 저기 등대 위. 일단 딱 봐도 지금 꿀지역이거든요. 바로 내가 먼저 꿀 빨러 간다. 비켜라. 자, 아, 아, 내가 먼저 가고 싶은데. 자, 지금 먹구름부터 체크하고 문제 없으니까 바로 그냥 등대지기가 될 거야. 그리고 길 막아가지고 너희들 아무도 못 들어오게 하고 통행료 받는 거지. 한 이만 칠천 원 정도. 여기, 여기. 아, 근데 이 통로가 생각보다 넓어가지고 길막 불가능할 것 같은데. 아, 저 풍선쟁이. 아, 꼼수 쓰지 마라. 과연 이곳에서 어떠한 지진! 잠깐만! 지진이면 높은 건물! 잠깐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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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생각이 짧았다.
오케이.
언덕 위의 학교. 아, 지진을 경험하고 나니까 이게 무조건 위로 올라가는 게 능사는 아니라는 걸 깨달았거든요. 위로 올라가면 지진이 무섭고, 그렇다고 아래쪽에 있자니 홍수나 뭐 쓰나미 이런 게 무섭고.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친구? 나랑 커플 입고 있는 친구? 너 이번에 어디로 피할 거야? 냄새 난다고? 알았다. 음, 매정한 친구구만. 오, 잠깐만, 화산이다. 화산이야, 화산이야. 그러면 화산 올라가 보자. 아까부터 되게 하고 싶었는데 바로 그냥 정복 들어간다. 자, 너희들 알려줘. 화산 어떻게 올라가? 아까 너희들 막 올라가던데. 오, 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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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저기서 점프. 아, 아, 우와. 점프! 점프! 오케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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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같이 가, 같이 가. 오케이, 바로 그냥 화산 정복 들어간다. 여기에다가 지금 절대 반지만 있으면 완벽한데. 절대 반지 없니? 네가 골룸이니? 자, 우와. 저 나비 친구 용감하죠? 저, 저, 볼까? 오, 아, 욕심 부리다가 바로 그냥. 아, 그래서 욕심 부리면 안 돼요. 아, 욕심 부리다가 바로 그냥 뚝배기 당해버렸죠. 광란의 질주. 오, 레이싱 서킷 맵인 것 같은데?
자동차 탈 수 있나? 아까 자동차가 꽤 있었거든. 저기 저기 저거 봐, 저거 봐. 타, 타, 타. 오케이, 오케이. 요거 내꺼. 따라라라라 따따라라. 비켜, 비켜. 빨리 가세요. 오케이. 한 바퀴 내기 하자. 어, 메로나 두 개 내기 하자. 비켜봐. 나 좀 가게 비켜봐. 아, 이 따식들 도움이 안 돼요. 타가지고. 아, 아, 답답하다, 답답하다. 오케이, 오케이. 요거, 요거, 요거. 잠깐만, 토네이도, 토네이도, 토네이도. 잠깐만. 어떻게? 저거 봐. <gasps> 와우, 대박 무서워. 오, 그래도 요거는 토네이도가 있는 곳에 반대편에만 있으면 될 것 같거든요. 어, 여기 있으면 어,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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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오잖아, 일로 오잖아, 일로 오잖아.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지금 이게 토네이도만 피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토네이도에서 떨어지는 저 물건들 저거 조심해야 돼요. 머리에 맞으면 바로 죽어. 잠깐만. 오, 오, 나 무서워. 어, 너무 무섭잖아, 토네이도. 오, 오, 오. 그래도 약간 이런 토네이도 보면 이렇게 셀카 찍고 싶은 욕심 좀 있거든요. 한 요 정도 각도? 셀카 바로 찰칵 찰칵 찍어주면서 음, 위험했다, 요런 코멘트 하나 남겨주는 건데, 잠깐만, 이쪽으로 온다. 내 얘기 들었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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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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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토네이도 중심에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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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뒤로, 나무 뒤로 숨어, 숨어, 숨어. 오, 나무가 지켜줄 거야. 저 이번에 오, 생존 각인데? 여기, 여기서 또 셀카각 한 번 더 봅니다. 조금 더 가까이 가서 여기, 여기 딱 딱 폭풍의 처참한 폐허 현장에서 하면서 바로 그냥 인스타에 올리는 거지. 여기 이제 어느 정도 진정되는 것 같거든요. 이제 생존자를 좀, 뭐야 뭐야 나 뭐야, 버그잖아. 아, 이거, 아, 이거 말이 안 돼. 휴, 다행히도 생존자 명단에 있네요. 어쨌든 뭐 살면 되는 거니까. 거꾸로 매달려 있든 뭐 어떻게 됐건 생존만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자연재해 서바이벌을 즐겨봤는데요. 와, 요 게임 생각보다 스펙타클하고 재밌네.